참솔 심리 부검하겠습니다. 자, 어, 아서 전부인의 인터뷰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서와 아서 전부인은 굉장히 유사한 점이 많아서 서로의 어떤 공감대, 교감적인 끌림에 의해서 음, 연애가 시작되었고 결혼에 이르게 되었죠. 그런데 결혼 이후에서 아서는 전부인한테 기대했던 바 또는 전부인도 아서에게 기대했던 바에 대해서 서로 음, 충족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것을 서서히 느끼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심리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어, 상대했을 때 대부분 그 문제 자체를, 자체를 타인에 의해서 또는 심리 상담사에 의해서 어, 의사에 의해서 해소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 오류이죠. 그것은 그 사람들은 조력자일 뿐이지 방향을 잡아주고 또는 치유를 해줄 수 있는 전문적인 기술을 어, 전이하고 전달하고 가르쳐주고 함께 해주는 사람이지 실제의 치유자는, 심리적인 치유자는 자기 자신입니다. 자, 아서와 그 부인도 어, 서로에 의해서 어떤 시너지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고 치유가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다시 자신의 문제로 돌아오게 되면서 관계에서의 어떤 음, 부적절한 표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아서는 다시 또 행복에 집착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의대에 진학해야 된다라고 음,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즉 아서는 자기 자신의 문제를 외적인 그러한 성취에 의해서 어, 해결을 하려고 했죠. 왜냐하면은 아서의 삶 자체는 어릴 때부터 어, 자기 자신이 자기 스스로를 케어하면서 성장을 했고 자신을 성공시키면서 점점 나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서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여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자기 자신의 모습을 어, 만들어가고 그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끼면서 음, 완전하게 완벽에 가까워지고 행복감을 성취감처럼 느끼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즉 아서 같은 경우는 성취감과 행복감을 좀 비슷하게 동일시해서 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아서의 부인이 의사였잖아요. 그래서 아서가 대학에 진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내의 영향력이 있었을 것이다라는 어, 인지적 왜곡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당신 때문에 내가 온전히 내 스스로 성취해야 되는데 당신이 어떤 영향력을 끼쳤다라는 것으로 인해서 아내와 관계가 어, 나빠지기 시작한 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아닌데 말이죠. 자, 아서는 자기 자신의 성취 자체가 이퀄화되어서 행복, 성취 행복 이렇게 동일시한다 해서 본다고 하면 이 아내가 자신의 행복을 어, 좀 무너뜨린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어, 아서가 굉장히 독립적이고 어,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하고 또는 자존감을 유지하고 정체감도 가지고 어, 자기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 이끌어가는 사람이다라는 게 매우 뚜렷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유연성이 좀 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혼자서도 잘 하지만 옆에 친한, 친밀한, 충분히 생을, 인생을 공유해야 될 만한 사람이 있다면은 기꺼이 그 사람을 어, 나의 오른팔로, 그죠? 들어 받아들여야 되는데 아서는 그 부분이 조금 음, 부족했지 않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아서가 아내에게 넌 내가 괴물처럼 느끼게 만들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은 어, attribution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어, 타인의, 타인에게 귀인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자신의 만족감이나 이런 것들을 아내에게 귀인함으로 인해서 아내 탓으로 돌리는 결과를 어, 보이게 됩니다. 음, 이것이 아내에게는 또 상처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요. 또 하나 어, 신혼인데도 불구하고 성적인 관계가 거의 결혼 전, 결혼 후에 모두 부재했다라는 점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독특한 모습인데요. 아마도 교감으로부터 친구 같은 느낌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또 아서의 그 철두철미한 좀 완벽하게 행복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아마도 작용, 성적인 문제에도 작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서의 부인은 아서와 이혼 과정에서 이제 다시 재결합하기 위한 노력을 했지만 이루어지지 못해서 음, 서로 안타깝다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아서와 친구처럼 지내는 것이 이혼 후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심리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게 되었다라고 해서 아서의 부인에게는 음, 성숙의 과정이 승화된 거죠. 그래서 이 고통이 성숙의 과정으로 진행된 반면에 아서는 음, 상처로 남았지 않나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매우 중요한 아서 전 부인의 인터뷰였는데요. 아서의 어떤 행복에 대한 관념, 행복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대한 패턴이 매우 선명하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아서는 자신의 내면의 행복을 외적인 성취에서 어, 가져와서 사용하지 않았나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행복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외적인 성취를 하기 위해서 행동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움직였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아서의 성장 과정에서 아서가 지금까지 매우 훌륭한 성장을 어, 해왔고 자기 자신을 잘 이끌어왔던 경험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서가 내, 어, 내면까지 다 털어놓을 수 있는 절대적인 절친 한 사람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에선 삐걱거림이 있을 때 어, 논의를 한다든지 또는 털어놓음이 있는다든지 어, 내적인 공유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러한 음, 과정이 있었더라면 좀 더 유연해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그 안타까움이 있는데 이것이 아, 아서의 고통의 해결, 해결을 해주는 열쇠라고 보이는데 어, 그 열쇠를 결국은 아서가 좀 찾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